프리다이빙 브이로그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새해 첫날부터 가장 먼저 프리다이빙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저는 프리다이빙에 진심입니다. 새해 첫날에 하면 더욱 의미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인원은 즐.프.다 카페에서 벙으로 모였습니다. 제 번개 모임 중 육십 퍼센트 이상 함께한 하나씨와 이날 처음 뵙는 불곰님, 룡이님과 함께했습니다. 하나씨를 제외한 남자 셋은 전부 고프로를 들고 있었습니다. 촬영은 남자의 로망인가 봅니다. 새해 첫날은 언제나처럼 펀다입니다. 언제나처럼 펀다에는 버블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버블에도 진심입니다. 매번 미세한 차이로 버블이 만들어졌다 말다 합니다. 버블이 만들어졌어도 초미세한 차이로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 올라가다 깨지기도 합니다. 간혹 느낌을 찾고 다른 누군가의 피닝으로 조류도 없을 때 깔끔하게 올라가는 버블을 보면 기분이 참 좋습니다. 부이 설치한 곳 오른쪽을 보니 누군가가 이렇게 물속에 링을 모아두었습니다. 링을 통과하는 걸 연습했나 봅니다. 저희도 링을 터널 삼아 연속 통과하며 놀기도 했습니다. 보기엔 아이들 노는 것 같지만 링에 닿지 않고 통과해야 하는 정확성, 다 통과해야 올라올 수 있기에 그동안 물속에서 숨을 견뎌야 하는 인내성, 높낮이가 다른 링을 통과하며 수압 변화를 견뎌내어야 비로소 임무를 완성할 수 있는 겁니다. 펀다 또한 열심히 하면 물잠이라고 해서 능력치가 미세하게나마 올라가곤 합니다. 놀이 겸 트레이닝으로 웨이트 올리기 더블유유티를 합니다. Weight up training. 아, 이건 물론 제가 만든 말입니다. 하나씨, 룡이씨, 불곰씨 다들 finning에 파워가 있어서 잘하시네요. 제가 누군가를 호칭할 때 님자를 잘 붙이는 편인데 하나씨 때문에 님을 요즘 잘 사용 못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씨의 finning과 no fin 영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칩니다. 수원은 춥긴 하지만 시간만 잘 맞으면 햇살이 이쁘게 들어옵니다. 빛내림을 받으며 촬영하면 정말 이쁜 영상이 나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